현대가 페이스리프트 아이오닉 파이브에서 왜 모듈 구조와 또 데이터선과 그리고 고전압 케이블의 구조 그리고 내화 시트의 구조를 왜 바꿨을까?
네.
왜 바꿨을까? 이유는 딱 하나야. 아, 지금 캐스퍼 일렉트릭을 타면서 저희가 이런 얘기를 할 때, 야, 이게 경차 타고도 이런 대화를 오손도손 할 수 있을 정도의 정숙함, 엔브이에이치. 야, 이게 기대 이상이다, 진짜.
제가 이브이쓰리 타면서도 깜짝 놀랐는데 얘도 한번 놀래네요, 진짜.
이브이쓰리하고 비교해보면 이브이쓰리가 좀 더 나은 것 같아.
그건 그래요.
왜냐면 이브이쓰리는 종합적으로 전기차를 위해서 고려가 됐고 하나하나를 다 조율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근데 이거는 내연차에서 이제 가지치기 모델로 나온 거죠.
그렇죠. 휠베이스만 늘린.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뭐 powertrain도 사실 이게 보고 오는 사 그레이 이브이에 들어가는 powertrain에서 배터리가 늘어난 용량만큼 capacitor만큼 출력이 비율적으로 높이는데 문제가 없어요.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게 보면 배터리 용량 대비 이씨 레이트를 안 넘겼어.
그러니까 이게, 아,
아. 그 현대 기아의 전기차를 설계할 때 보면 첫 번째가 오래 사용해도 성능적인 저하가 일어나면 안 된다.
그렇죠.
두 번째가 고C rate 운영을 함으로 인해서 시스템에 문제를 발생시키면 안 된다.
과잉 설계를 안 해요, 절대로.
그렇지.
근데 이게 사실 맞는 거거든요.
맞는 거야. 그러니까 현대를 보수적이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떠돌아다니는 소문을 들으시면 이해가 안 되겠지만 기술적인 스펙 시트를 딱 분석해보고 여기 들어가 있는 배터리와 전기모터의 출력과 또 내부 설계에 대한 그런 구체적인 부분들을 분석을 해보면, 아, 이 친구들 진짜 겁 많구나. 이 친구들 진짜 보수적이구나.
그래서 저는 예전에도 이 얘기 한번 드렸었는데, 현대그룹이 지금, 어, 비에스에이 시스템 자체를 다양하게 가져가요. 네, 엔트리급, 그리고 이지엠피 차량들, 향후에 나올 이엠 플랫폼, 그리고 그 전에 이런 지금 요번에 이제 캐스퍼 이브이를 비롯한 완전 소형 경형에도 들어갈 수 있는 비에스에이가 설계가 된 거란 말이죠.
네.
이것들이 다 각각의 특성에 맞으면서도 그 범위를 벗어나지 않게 설계가 돼 있기 때문에 지금 이거부터도 벌써 이씨 레이트가 안 넘어가고요. 이지엠피는 야, 왜 이렇게 C rate가 높냐? 걔네들은 그만한 쿨링 솔루션과 제어 기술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렇죠. 배터리 쪽에 음극재, 양극재 쪽 비율서부터 그리고 또 배터리 비에스에이 시스템의 구조서부터 모듈까지 그런 것들 다 감당할 수 있게 돼 있고.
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다른 제조사들은 하나로 가고 있단 말이죠, 지금.
그러니까
그러니까 거기서 나타나지는 문제가 얘가 기본적으로 아, 이 정도, 예를 들면 한 삼 C rate 선에서 가용 가능한, 일상 영역에서 가용 가능한 플랫폼을 만들어 놓고 우리, 어, 현대보다 좀 뒤처지는 것 같아, 좀 과시할 만한 퍼포먼스가 필요해, 그러면 뭐 출력부터 올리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현대가 페이스리프트 아이오닉 파이브에서 왜 모듈 구조와 또 데이터선과 그리고 고전압 케이블의 구조 그리고 내화 시트의 구조를 왜 바꿨을까?
네. 네.
왜 바꿨을까? 이유는 딱 하나야. 아이오닉 파이브 엔 때문이지. 아이오닉 파이브 엔에서 그 높은 C-rate를 감당을 해야 되는데 그걸 감당하려면 일단 모듈의 화재 확산 방지, 왜냐하면 비율이 더 높아졌으니까 위험의 비율이 고 C-rate로 올라가면 위험률은 더 높아진다고.
그렇죠. 오시레이트를 막 넘기니까요. 그렇죠.
그럼 그 위험률에 맞게 모듈 설계서부터 그리고 또 배선 설계와 또 화재가 일어났을 때 내부로 화재가 발생하는 그런 비율적인 그런 위험도 이런 것들을 다 대비를 해야 된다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아이오닉 파이브 엔에 맞게 비에스에이를 바꿨어. 그리고 나서 일반 모델에 그걸 낮춰서 쓰-, 하려고 하니까 아이씨 비용이 더 들잖아.
그걸 줬어요. 그렇죠. 그냥 그걸로 가는 거예요.
그냥 이거 써! 이래서 고성능 모델이 필요한 거야. 이래서 엠 쓰리, 엠 파이브가 설계가 되면 삼 시리즈, 오 시리즈 엔트리가 개꿀이라는 거지.
예전에 저희가 항상 말씀드린 게 BMW M을 굉장히 많이 비유드렸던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그럼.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통해서 아니 페이스리프트가 이렇게 바뀐다 그러면 그 이전 설계는 이전 설계가 그 노멀 모델에는 충분해요. 바뀔 이유가 사실 없어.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 노멀 모델에서 아이오닉 파이브 엔을 구현하려고 보니까 이건 안 되는 거야.
네.
좀 불안한 거지. 아, 이거 육백오십 마력까지 올리려다 보니까 몇 가지 안전 설계가 더 들어가야 된다. 그러면 이왕 하는 거 새롭게 하자 해서 한 거고, 이왕 한 거 다 쓰자 해서 하는 거야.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적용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일반 모델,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된 이브이식스, 아이오닉 파이브 이런 모델에서 내구성이 더 올라간 거예요.
어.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바로 앞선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업체들이 일반 대중 모델에까지 그 품질력을 다른 기업에 비해서 빠르게 앞서서 압도할 수 있는 비결이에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 아니, 기존의 이지엠피가 괜찮았다는데 왜 바꿨을까요? 아, 그래서 이것도 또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구나.
아,
어. 그러니까 이 사고력을 우리가 발휘한다라는 거, 그리고 또 뭔가 왜 그랬을까라고 추리를 하는 그러한 사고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인과관계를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보시다 보면 왜라는 말에 생각보다 쉽게 결론에 도달할 수 있다고.
그렇죠.
아이오닉 파이브 엔이 탄생하려면 그에 걸맞는 안전 설계가 있어야 되고, 현대는 한번 만들어 놓으면 뭐 주구장창 홍익인간처럼 넓게 써서 이게 개발비를 뽑아내야 되는 습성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페이스리프트 된 아이오닉 파이브 엔을 무조건 사셔라라고 하는 건 포텐셜이 엄청나게 올라간 거야. 이거는 오 C rate 이상을 견딜 수 있는 비에스에이가 거기 들어가 있으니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은 여러분들 진짜 화재 걱정을 안 하셔도, 그렇다고 뭐 백 퍼센트 안전한 게 있겠냐마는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서 가장 안전한 놈들이 바로 페이스리프트 된 아이오닉 파이브 그 비에스에이의 고 패키지란 말이지.
근데 걔네들은 삼씨도 안 써요.
그러니까 얼마나 더 안전하겠어. 자, 그러니까 그런 기술력을 도달해 있는 업체가 이십밖에 안 되는 이 캐스퍼 일렉트릭의 비에스에이, 더군다나 여기에 발표하시는 분들이 그랬어. 비엠에스에서 이제 셀 단위로 셀에서 발생하는 이상 신호를 삼 단계로 모니터링을 한다.
네.
우리가 이제 궁금한 건 이거야. 그래. 그러면 이제 가장 우리가 문제가 되는 게 dendrite가 높은 C-rate에서 충전을 했을 때 음극에서 많이 발생을 하는데, 근데 사실 얘는 dendrite가 많이 발생할 조건도 아니야.
그렇죠. 사실 거의 어, 그럴 일이 없어요.
솔직히. 이지엠피 같이 막 삼 씨 이상 되면 걱정을 하는데 얘는 충전도 이 씨 정도인데 뭐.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래 뭐. 그런데 이제 거기에서 dendrite가 발생을 했어, 셀에. 그러면 얘가 팔십사 개로 병렬이니까 백육십팔 개란 말이야, 셀이.
아, 네네. 이 녀석은.
네, 백육십팔 개란 말이지.
네.
그럼 그 중에서 이제 하나의 셀에 dendrite가 발생을 하면 저항이 증가하겠지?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비엠에스에서 야, 몇 번 셀, 몇 번 모듈에서 지금 이상 저항이 발생을 해서 제 문제 있는데 하면은 과연 바이패스 시스템이 돼 있어서 걔를 빼고 다른 모듈에서 낮아진 전압으로 해서 얘가 어느 정도 운행이 가능할 수 있도록 비엠에스가 그러면 시스템을 조정을 하느냐, 아니면은 야, 얘가 이상이 있대, 그러니까 빨리 A센터 들어가도록 조치를 하고 출력 제한을 걸어서 이브이 나인처럼 서서히 멈추면서 A센터에 빨리 들어가세요라는 오류 메시지를 띄우면서 멈추냐, 이거 그게 이제 궁금한 거지.
음. 음. 일단 제가 파악하기로는 현재까지는 그 바이패스가 돼 있지는 않고, 예, 다만 가능성이 있는 건 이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어. 안 돼 있다. 어. 어. 어.
왜냐하면 어느 모듈에 문제가 생길지는 모르잖아요.
어. 어. 모르죠.
그러니까 모든 모듈에 바이패스를 넣는 건 비용적으로 사실 저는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어,
그러면 바이패스를 넣을 수 있는 건 뭐가 되느냐?
어.
저는 팔백 볼트 시스템 차량에는 바이패스를 넣을 수 있다고요.
원래,
반반. 사백 볼트로 낮춰서 임시 운행을 가능하게 하는 바이패스는 가능할 거다.
아, 아, 그러니까 반만, 예를 들어서 이제 팔 기통에서 사 기통만 움직이게 하듯이, 어.
그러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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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바이패스 하는 거는 물론 지금은 적용이 안 돼 있지만 향후에는 그런 바이패스가 하프 하프 방식으로는 가능할 수 있다.
아하.
구조적으로.
음흠.
근데 지금 요런 녀석 이제 사백 볼트 시스템 쪽에서는 사실 조금 어렵다.
아, 그렇다.
네.
저 가능성 있는 얘기예요.
그죠, 그죠. 이제 현대자동차가 이런 방향성으로 저는 나가길 바랍니다.
어, 그게 모듈마다 그걸 다 바이패스 시스템을 해놓고 모듈 하나가 뭐 이상이 생겼을 때 나머지로 이제 인버터에서 스위칭을 해서 운행을 하게 한다라는 건 좀 무리고, 음, 음, 음.
그렇게 한다면 정말 베스트겠지만,
이러면 이제 현대의 기술력을 우린 찬양할 수 있어.
어우, 그러면은 진짜 엄청난 거죠.
어, 이건 찬양의 단계다 진짜.
그렇죠. 그거는 진짜, 어, 그러면은 이제
거기까지 생각했단 말이야 그러면서 더군다나 캐스퍼 일렉트릭에.
그 이브이까지예요, 그러면.
그래서 아까 중간에 발표하시는 분이 워낙 잘하셔가지고 그, 아, 저렇게 잘하셨는데 어려운 질문을 할, 곤란한, 어렵다기보다는 그분 입장에서 곤란한 거야.
아, 네네네. 아, 그죠. 곤란하죠. 예.
예, 곤란한 질문을 하면 좀 안 되겠다 싶기도 했고, 그래도 우리가 생각하기에, 에이, 설마.
<laughs>
설마, 에이, 거기까지는.
예.
어, 근데 어쨌든 지금 비엠에스가 현대가 특허가 거의 삼백 개가 넘어요. 뭐 삼백육십 개인가 그렇다 그래요.
아, 그렇죠.
벤츠는 꼴랑 다섯 개라 그러네, 비엠에스 특허가.
진짜 너무했다.
그리고 파라시스는 한 건도 없대.
네.
어, 그러니까 이게, 아니, 현대도 지금 그렇게 특허를 많이 비엠에스에서 확보를 하고 있고, 현대가 뭐 전기차 만들던 기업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기술적인 격차, 어떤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니까 뭐 특허가 그렇게 중요하냐고. 중요하지.
어, 근데 이게 특허도 그 분야에 따라 다르듯이 비엠에스에서 특허는 되게 중요한 게요.
어. 음. 굉장히 중요하지.
사실 비엠에스가 물론 이제 현업에 설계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근데 거기에서 특허가 뭐 몇백 개가 있다? 그거는 별의 별짓을 다 했다는 거예요, 거기서.
걸어놓은 걸 다 걸어놨다. 비엠에스 관련된 특허 관련해서 현대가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다라는 건 모니터링을 세부적으로 하는 면에 있어서 가장 제조사 중에서는 테슬라 다음은 된다.
네. 그렇죠.
테슬라가 제일 많겠지.
비엠에스 연구가 이미 십 년 정도 활달이 됐기 때문에 거기서 할 수 있는 것들은 다 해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할 수 있는 게 거의 안 남았어요. 정말 무슨 뭐 내부 저항을 아주 세밀한 단위로 분해능을 만들어서 시간대별로 뭐를 붙-, 별짓을 다 해야 됩니다. 근데 그게 뭐 몇백 개가 있다. 이거는 차원이 다른 거예요.
아, 근데 이제 무선으로 이제 만약에 다 비엠에스가 완벽하게 바뀐다.
네.
그러면 셀 단위로도 그게 되겠지.
어, <laughs>
되겠는데, 근데 그것도 사실 고급 모델에서나 가능한 얘기지.
그렇죠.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같이 막 셀을 막 사천삼백 개 쓰고, 뭐, 뭐, 천몇백 개 쓰고, 사육팔, 이런 건 좀 어렵고, 뭐 한 이백 개 쓴다.
아, 그, 그러면 어려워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그 단위에서는 가능한데, 그것 좀 시간이 필요하고, 지금 현재 안전설계와 비엠에스에서 모니터링하는 그런 구조에 있어서는 현대기아그룹이 가장 잘하는 게 맞아요.
음, 그죠.
그러니까 셀에 이상이 생겨서 뭐 화재 관련해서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가장 낮은 그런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근데 이제 관련해가지고 이제 인증을 제대로 안 받거나 또 릴레이가 제대로 기능을 못해서 전류를 보내지 말아야 되는데 뭐 전류가 들어간다, 이런 것들을 딱 차단을 해줘야 되는 그런 면에 있어서 이게 이제 한 번 정도 차단은 가능할지 몰라도 이게 여러 번 계속 충격이 가는 경우가 있거든.
음, 그렇죠.
충전기가 약간 정신줄 놓고. 음, 음.
충전기가 이제 표준을 잘 못 지킨 규격 미달 충전기의 경우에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 아. 그러면 이 차, 삼 차 충격을 계속 막아내야 되는데 그런 반복되는 전류 공격, 어, 이런 것들을 이제 제대로 막지 못해서 간혹 가다가 이제 화재가 발생하는 케이스라고 보면 돼요.
음, 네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까지 좀 신경을 써야 된다. 그러니까 이브이 식스는 그걸 이제 몇 번에 걸쳐서 그러한 널뛰는 전류들, 이 과전류들이 이제 들어오는 걸 시스템에서 차단을 처음부터 넉넉히 못한 건 아니고 했을 거예요.
그렇죠. 했는데 계속 치고 들어오면서 아마 피크 커런트가 계속 쏟아졌을 겁니다.
예.
여러 번.
그렇지.
그거는 사실 쉽지 않죠.
순간적으로 이렇게 끊어졌다가 들어올 때는 도립전류가 상당히 크게 치거든.
네.
그러니까 도립전류가 크게 쳤을 때 이게 피크로 들어올 때는 순간적으로 엄청난 전류량이 한 번에 쭉 들어오다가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 충격을 몇 번은 막아낼 수 있다가 한 번만 뚫리면 이제 끝나는 거야. 아, 아.
그러면 이제 전체 퓨즈나 뭐 그런 쪽으로 넘어가죠.
그렇죠. 그런 현상으로 해서 화재가 나는 그런 경우일 수 있고, 그 다음에 사실은 이제 비엠에스에서 이걸 제어를 제대로 못했을 때 화재가 발생할 확률이 높은 거지.
그렇죠.
자체 발화를 하는 현상은 비에스에이 문제라기보다는 셀의 그 세부 불량이라든지 특정 셀에서 일어나는 불량이라든지 비엠에스에서 그거를 정확하게 안정적으로 제어를 하거나 끊어주지 못함으로 인해서 오는 그런 후속적인 현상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현대를 비롯한 이브이 제조사들의 숙제죠.
음. 네. 네.
네.
그렇죠.
어디까지 안정적으로 그걸 차단해 줄 수 있느냐. 음. 아, 지금, 와, 이게 경차 베이스로 나온 전기차라는 사실이 진짜 믿기지 않는다. 뭐 엄청 놀랍고 까무러치 이게 아니라
그냥 뭐랄까요.
이 정도면 탈만할 것 같아.
어, 이 정도면 진짜, 예. 어, 이 돈 쓸만한데? 라는 느낌?
어, 저는 사실 작은 차도 싫어하고 좀 미안한 얘기지만 이런 차 줘도 안 탄다라는 주의예요.
네.
왜냐하면 여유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원래 성향이 그래.
그쵸.
원래 제 성향이 거거익선이란 말이야.
어, 조그만 거 안 좋아하시잖아요.
어, 조그만 거 안 좋아하고 특히나 이 경차는 타본 적도 없고, 제가 사업을 굉장히 어려워하던 때도 썩은 중고차 중에 큰 중고차를 샀지 경차를 타고 뭘 해보려고 안 했다고.
네.
왜? 이 뭐 군자대로라고. <laughs> 이건 뭐 제 개똥 철학인데, 어, 좀 좁은 공간이든 뭐 좁은 어떤 장치든 이런 경계선에 이런 간당간당하게 걸려있는 그런 기구나 기계 이런 건 별로 안 좋아해요.
어, 그쵸. 아, 아, 아니에요.
그러니까 경차도 최대한 경제성에 초점을 맞추고 있으면서 실용성과 안전성 이런 것들이 다 경계에 걸쳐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각을 해보니까 어? 괜찮을 수 있겠어.
네.
이게 꼭 그런 편견으로 바라볼 만한 건 아니다. 그리고 일단 엔브이에이치에서 기대보다 좋으니까
어, 그러니까요.
쾌적한 느낌도 들고, 그 다음에 이게 폭이 좀 적은 게 사실은 약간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저는 적응이 좀 안 되는데, 그런데 이건 뭐 작은 차를 이용했던 분들에게는 문제가 안 되는 거니까.
뭐, 그렇죠. 심지어 뒤는 그 넓어요.
어우, 뒤가 보통 경차에서 뒤에 물건 꺼내기가 너무 편한데, 어, 힘들어 이게.
<laughs> 이거는 팔이 저기까지 안 닿아요. 예.
야, 이거 거의 소나타 넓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휠베이스가 백팔십이나 늘어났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뒤쪽에 공간에 몰빵을 한 거야.
그러니까요.
어. 이게 또 트렁크를 좁혀놓고 이어를 넓혀놔가지고 거의 준준형 이상의 넓이인데?
이게 폭만 좁지 앞뒤 길이는 아, 괜찮아요.
공간의 마술사다 진짜 이거. 그리고 기획의 승리다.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김주라와 함께 캐스퍼 일렉트릭 이전에 이제 내연차 할 때 트렁크 공간하고 얘기하면서, 에이, 전기차 안 한다고 하는데 다 고려돼 있는데 뭐 시트 높이나 시트 높이를 좀 높여놓고 층을 만들어놨다고.
아, 그죠, 그죠. 그러니까. 예, 예.
요거 분명히 배터리 넣으려고 그런 건데 그 얘기를 했었어.
그죠. 휠베이스가 짧으니까 배터리가 글로 들어갈 수밖에 없으니까.
어, 어, 어. 어. 이게 내연차가 안 그러면 시트가 높여서 이렇게 올라가 있을 리가 없거든.
그렇죠. 그거 빈 공간인데 그냥.
어. 그걸 왜 높여놨지? 아, 이 친구들 전기차 만들려고 하는구나 그 얘기를 했었어요.
예.
근데 아니라 다를까.
나왔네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엘에프피 우려했는데 삼원계로 해서 이런 경차일수록 삼원계가 나와야 돼.
그렇죠. 맞아요.
왜냐면 충전 속도도 어느 정도 확보할 수 있죠. 겨울철에 떨어지는 주행거리, 이게 가뜩이나 배터리 용량도 작은데 여기서 더 떨어져 봐, 비율적으로.
그렇죠.
삼원계도 안 떨어진 건 아니지만 엘에프피는 훨씬 더 많이 떨어진다고.
그리고 무게 때문에도 엘에프피를 똑같은 무게를 넣, 똑같은 용량을 넣었을 때 늘어나는 무게로 인해서 사실 얘의 장점이 사라져요.
한 백 킬로미터는 늘어나지. 예. 그러니까. 거기다가 또 겨울철에 충전 안 되는 거, 그 레인 때문에 아주 우리가 황당했잖아요.
음, 아, 진짜. 진짜 그거는, 아.
예. 이런 것들로부터 어느 정도는 좀 불편감을 줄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선택이라서.